자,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어제 저녁까지 놀아서 눈도 아주 팅팅 부었고요. 코, 아주 얼굴이 팅팅 부었습니다. 마지막 날 옷은 어제 빔즈에서 산 반팔. 이게 진짜 너무 이뻐서 요즘 질도 너무 좋고 그래서 구매해봤습니다. 제가 이 동네에 이틀 있으면서 진짜 정 많이 들었는데 벌써 떠나게 돼서 좀 아쉽네요. 나중에 온다면 이곳으로 또 오고 싶은 생각도 있어. 근데 진짜 재밌었는데 조금 떠나려니까 아직 떠나려면 몇 시간 좀 남았거든요. 근데 몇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닌데 되게 아쉽고 막 그러네요. 되게 일본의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. 물론 새로운 곳에서 있다라는 그런 느낌도 좋지만 제가 어릴 적 보고 자라던 그 만화나 애니메이션 그리고 또 뭐 제가 가면라이더 같은 것도 좋아했었거든요. 그런 거에서 나오던 그런 지-, 실제 풍경들, 제 어린 시절에 있던 풍경들을 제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이치란 라멘 먹고 그러고 이제 저녁은 규카츠나 아니면 또 스테이크동 이런 거, 장어덮밥 이런 거 먹어볼 생각입니다. 일단 챗지피티한테 또 추천을 해달라 해볼게요. 확실히 이치란은 줄이 길어요. 지금도 웨이팅하고 있습니다. 일본은 개인적으로 건물들이 다 좁아서 이렇게 계단에서 대기를 해야 해요. 여기는 확실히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어서 그런가 그 한국 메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빈자리가 이렇게 안 되는구나. 진짜 좋네요. 음식 하나하나 굉장히 친절히 설명해 주시고 인사하고 좋네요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 길도 진짜 많이 걸으면서 정이 많이 들었는데 좀 떠나니까 아쉬운 것 같기도 하네요. <laughs> 호텔은 유명한 게 이것저것 진짜 다 있어서 유명하죠. 여기만 둘러봐도 진짜 하루는 금방 갈 것 같아요. 한, 한 두세 시간은 쇼핑해야겠어요, 여기서 있으면. <laughs> 역시 K-푸드. 들기름 막국수가 있네요. 비비고에 풍풍면 들기름 막국수. 슈뱀빵. 한국에 있는 건데. 가격, 가격표 이게 맞냐고. 돈키호테에서 이십만 원 넘게 샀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까먹고 면세를 안 했어요. 아 뭐야, 그 쿠폰을 안 썼어요. 근데 진짜 지금 너무 많아서 아, 힘들어요.
일단 여기는 우에노역으로 왔습니다. 우에노역으로 왔는데 지금 일단 밖에 비가 와요. 비가. 쇼핑을 이제 메인 테마로 계속 했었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 오니까 또 다르네요, 느낌이. 뭔가 그 한국의 느낌과는 또 달라요. 여기가 아마 미술관일 거예요. 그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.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헤라클레스 같아. 되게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. 한국어가 다 있어. 너무 친절하게 잘 돼 있고, 그리고 대학생은 이백오십 엔 할인해 주니까 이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고. 이게 그림 하나하나가 다 예술 작품, 예술 작품. 그냥 막 우리가 와 예술이다 이러잖아요. 진짜 예술이에요. 다 너무 예쁘고 너무 멋있고, 비가 오는데도 뭔가 느낌이 있어요. 여기 유명한 생각하는 사람 너무 유명하죠. 근데 이게 진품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여기 왔다 해서 되게 다양한 굿즈들이 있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어 원형은 아닌데 확대작이래요. 확대작. 확대작. 여기도 박물관이거든요. 박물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과학박물관이래요. 국립과학박물관. 근데 이제 과학과는 또 친분이 별로 없죠. 그렇지만 한번 또 여행자의 마음으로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여기 우에노로 정말 자랑하죠. 여기 국립과학박물관, 여기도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어, 제가 이 말을 좀 알아들으면 더 재밌겠지만 또 이렇게 뒤에 멋있는 웅장한 것들도 많고, 지구관인데 다 되게 다 진짜 정말 지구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다뤄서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우와, 여기는 공룡관인데 아, 오랜만에 그 어린 시절의 그런 추억이랄까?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대박이에요. 너무 멋있고 웅장하고 대박. 너무 좋아요, 진짜. 박물관 나갈 때 있는 이 고래도 우와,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. 이제 저기 앞에 축제 같은 걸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기 한번 쓱 들렀다가 이제 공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생각이 들어요. 아, 한국에서도 이런 것들이 되게, 되게 또 있을 텐데 그런 것들 한번 또 경험해 보면서 가면 좋지 않을까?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내가 해외에만 일본에만 있는 거 말고도, 아 물론 일본에만 있는 것들도 있지만 한국에 있는 것들이 분명히 더 많은데 그런 것도 한번 같이 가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딱 봐도 약간 지역 축제 느낌 완전 나잖아요. 너무 재밌어 보여 진짜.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지역 축제 느낌.
대박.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먹는데 내가 다 행복해진다 이거. 아니 이거는 진짜 못 참겠다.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거. 아, 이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. 행복이지. 아, 너무 재밌다. 저 이런 거 꼭 보고 싶었거든요. 이제 구경도 다 야무지게 하고 이제 스카이라인 타라고 가고 있는데 아, 너무 재밌었어요. 지역 축제가 확실히 그 저는 일본 특유의 그 진짜 그 사람들을 뭐 실물로 봐서 너무 영광이었고, 여기는 진짜 현지 사람들만 와갖고 정말 그 일본 사람들이 이 도심에서 어떻게 노는지, 어떤 축제를 즐기는지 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아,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이제 보면서 진짜 와, 아 이게 행복이지 진짜. 아, 지역 축제 진짜 찾아가고 싶었는데 하면서 너무 기뻤습니다. 이제 짐 바리바리 들고 <laughs> 이제 내려가고 있는데, 아, 일본의 풍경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조금 더 일본의 풍경을 좀 즐겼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시부야 쪽에서만, 신주쿠 이쪽에서만 있었었는데 다음번에 또 도쿄에 오게 된다면 그때는 좀 더 이제 자연 풍경들도 더 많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일단 웅장하고 너무 좋았습니다, 도쿄 여행. 제가 이제 방금 스카이라이너 공항까지 가는 열차를 티켓팅 하려고 했는데 그게 오, 제가 예상한 시간이랑 다른 거예요. 이십 분이나 더 delay가 돼서 이미 제가 도착, 공항에 도착하면 그, 그 뭐야, 수화물 수속이 마무리되는 시간인 거예요. 그래서 어, 망했다 이 생각하고 이제, 이제 바로 이제 역무원한테 가서 물어봤더니 다행히 제가 생각했던 시간에 차가 있어서 그 열차 타, 기다리 이제 타려고 하는데 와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이제 일본 좀 사 일 차니까 아, 내가 이제 그 티켓 부스 가서 해야겠다 생각했었는데 아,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. 아, 방금 진짜 놀랐어요. 와, 진짜 지금 땀난 거 보이세요? 와, 진짜 고생했어요. 방금 지금 후다다다다다닥 싸는데 아, 땀이 엄청 나더라고요. 마지막 터미널 쇼핑까지 마치고 여기가 이제 공항 안에 있는 스시집인데 스시가 여기 굉장히 또 맛있대요. 그래서 한번 대표님이 하나씩 주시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음, 너무 맛있어요. 아니 저 분명 안 늦었거든요. 안 늦었는데 방송에서 저를 찾는 거예요. 그래서 뛰어갔는데 땀 보이세요? 알고 보니까 제가 여권을 잃어버렸어서 여권을 놓고 와서 그 공항에서 여기 습득해서 찾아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여권을 놓고 오지? 여러모로 지금 다사다난하네요. 이렇게 땀에도 촉촉하게 젖고 멘탈이 지금 많이 나갔습니다. 이래서 좀 일찍 일찍 다녀야 돼. 급하게 다니니까 사람이. 제가 면세점에서 면세품을 사고 여권을 안 챙겨서 그 방송 그걸 까먹고 있었, 모르고 있었는데 방, 항공사에서 방송을 하는 거야. 김지한을 찾는다고. 그래서 겁내 뛰어가서 봤더니 내 여권이 자기네한테 있대. 주머니 만져봤는데 여권이 없어. 그래서 제 다른 신분증 보여주고 얘기했는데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어떻게 이게 빨리빨리 안 다니고 면세품 사고 비행기 안 늦어야 되고 그러니까 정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다행히 찾아서 진짜 다행이에요 진짜. 밥도 먹고 푸딩도 먹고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 너무 피곤하네요. 얼른 집 가서 자고 싶고요. 되게 알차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. 행복했고 꿈만 같은 시간이었어요. 진짜. 결국 도착해버렸습니다. 좀 슬프네요. 되게 꿈만 같은 시간이었어요. 정말 꿈 같았고 되게 행복하고 여유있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아마 올해나 올 겨울이나 또 돈 열심히 모아서 일본 한 번 더 가보고 싶어요. 그때도 도쿄로 가서 재밌게 즐겨보고 싶습니다.